일단 이렇게 해서 물 한 이 리터 정도를 미리 부어놓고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채소, 멸치,
멸치, 머리똥 딴 거.
똥딴 멸치.
그렇죠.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육수를 뺄 때는 그냥 다시마랑 멸치만 가지고 육수를 빼는데.
음. 그냥 흔한 육수 내는 방법.
음.
그리고
그 뭔데?
생강,
생강 두 개, 다시마 항상 들어가야 되는 거.
다시마. 굉장히 쉽네요.
어.
그리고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아, 다, 그렇죠.
아, 마늘을 지금 육수 뺄 때 넣어요? 보통 칼국수 마지막에 안 넣어요?
그러게.
지금 넣으면은 은은하게 마늘 향이
어.
어.
배가지고 훨씬 좋고 칼국수에 같이 넣어버리면 같이 먹게 되잖아요.
야, 요거 팁인데?
그렇죠.
네.
아, 맞아.
걸러, 걸러서 쓰시는.
그렇죠. 여기 나중에 이제 걸릴 때 다 걸러지니까.
음.
국물이 깨끗해지겠죠.
그래서 끓일 때 넣겠습니다.
다진 마늘 넣는 거는 처음 봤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옵니다. 이제 드디어.
아, 비법입니까?
자, 여기에 들어있는 걸 넣었을 때는 바지락 칼국수의 육수의 풍미를 증가시켜주죠.
한 번 더 증가해줘요?
네.
네, 사과하고 배예요.
아, 이게 여기 지금 육수 안에
뭐 육수에다 그걸
육수에
들어간다고?
넣는다고요?
들어갑니다. 네.
고기를 재우는 것도 아닌데요?
그러니까 사과, 배가 들어옴으로써 건강한 단맛을
와, 대박이다.
어, 육수를 하는데?
더해주고 바지락이 나오는, 나올 수 있는 비, 비린내, 비린내를
네.
어.
잡아줄 수가 있어요.
바지락 칼국수 육수 만드는데 배랑 사과를 넣는다는 거는 태어나서 처음 듣는.
그니까.
저, 저, 저도 그래요, 진짜로.
아니, 태어난 게 내가 먼저 태어났잖아.
그렇죠.
나도 처음인데.
와, 형님 처음이면 이건.
사실은 수원 쪽에 보면 항아리 칼국수집이 있어요.
네.
그 집에서 이 육수를 이 비법대로 만든다는 걸 제가
유명해요?
어.
우연찮게 알게 됐고, 이거 환상이에요, 환상.
아, 이게 들어갔을 때?
와, 사과 배는 상상을 못했네. 이거 제가, 제가 보기엔 무리수인 것 같기도 한데 확실하게 보셨어요? 배 사과를?
네, 네, 봤어요.
다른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니,
그 유명한 식당에서 혹시 잘못 보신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
그러니까. 아니, 무슨 육수를 빼는데 사과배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왜냐면 전문가잖아.
아, 근데 사과 배는 멀리서 보면 잘못 볼 수도 있잖아요.
아, 그래, 전문가 매, 매, 매소 매눈으로 볼 건데.
가까이 있는 거는 잘 못 봐요.
어.
노안이 와서.
어.
멀리 있는 건 잘 봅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요새 앞에 있는 게 잘 안 보이나. 뚜껑을 열었다 놨다 하는데도 안 보이더라고.
아, 그래서 내가 가끔 누군지 모르고 이야기하는구나.
맞아요, 형님.
그러면 사과랑 배를 얼만큼 넣어야 돼요?
배 사분의 일 쪽, 사과 사분의 일 쪽.
사분의 일.
네, 사분의
와.
어.
만약에 과일을 먹다가 남겨서 냉동실에 넣어놓은 거를 써도 됩니까?
일. 좋은 방법.
오.
네, 어차피 육수 빼는 거잖아요.
아,
사과즙이나 배즙을 이용해도 괜찮을.
뭐 주스나 뭐 이런.
그게 약간 편법이지만은 그것도 가능해요,
네.
아,
사실은.
아.
진짜 하나만 더 괴롭힐게요, 셰프님.
네.
사과하고 배를 먹다 보면 가운데 남잖아요.
네. 네.
네, 네.
가운데 딱 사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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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얇게 썰어서 넣어도 됩니까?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어요. 네. 우리가 그건 안 먹잖아요.
그렇지. 아니, 그걸, 그걸 그때 쓰면 되겠네.
그렇죠.
와.
아, 궁금합니다. 궁금해요. 저, 아, 배하고 사과가 들어갔을 때 그 맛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예.
야, 진짜 맛 궁금하다.
와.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마, 다시마는 여러분들 아시죠?
음.
오래 육수를 빼면은 찐득찐득 액체가 나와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살짝 먼저 건져주시면 돼요.
음.
아, 이건 어느 정도 끓여야 돼요?
다시마를 뺐잖아요.
네.
네.
그러고 나서 한 오 분 정도만 하면은 충분히 우러나요.
음. 어.
자, 육수 걸를 시간이 됐습니다.
오.
육수만 따로 또 빼가지고 깔끔하게.
그렇죠.
지금 굉장히 간단한 요리법이에요. 배하고 사과만 첨가됐을 뿐.
그렇죠. 네.
이야, 기가 막히네요.
야.
와. 와, 궁금하다. 진짜 궁금하다. 자, 일단 우선 시식권으로 가장 궁금합니다. 지금 이 육수, 현재 바지락 안 들어간 상태. 혹시 우리 양재중 셰프님께서 한번 맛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네.
자, 정확하신 분입니다.
주시면.
네.
맛없으면 맛없다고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럼요.
맞아요.
예.
아, 달아요.
아, 달아요.
달다고?
아, 달아요.
달다고?
설탕의 단맛이 아니고 과일의 은은한 단맛이라서 예.
음, 은은한 단맛.
음.
달고 이 그 지금 멸치하고 다시마의 감칠맛도 쫙 올라와요.
네. 네네.
조, 조화를 이룹니까?
네, 이룹니다.
단맛하고?
여기다 이제 그러니까 바지락만 딱 더 들어가면 완전히 최고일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이렇게 해서 채소 한번 다듬어 보겠습니다.
네.
채소도 집에 있는 채소 다 사용하시면 돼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가장 기본적인 거잖아요.
네네.
여기서 남는 짜투리. 이렇게 해서 한 영 점 삼 정도. 너무 굵어도 식감이 좀 그렇고 너무
그렇죠.
네.
얇아도 식감이 그래요.
면 굵기 정도.
그렇죠. 면 굵기 딱. 이렇게 해서 이제
아, 이 육수 맛은 향기를 내가 지금 다 맡았거든? 향은 되게 좋아.
오, 향은 좋아요.
네. 굉장히 시원한 향이 들어온다.
와. 칼국수 잘못 만들면 이 칼국수 때문에 국물 텁텁해지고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해결 방법. 요즘은 마트에 가면은 진짜 다양한 종류의 칼국수 면들이 잘 나와요.
네.
음. 그래도 그냥 넣어버리면은 국물이 엄청 탁해지고 막
네.
뻑뻑해지.
뻑뻑해져요.
어.
음. 그래서 흐르는 물에 그쵸. 묻은 밀가루나 전분기를 빼줘.
빼줘요? 아, 빼줍니다.
아, 흐르는 물 한번 씻어요, 그러면?
빼줘야 돼. 빼줘.
그렇죠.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돼요.
면이 서로 안 엉겨붙게 하기 위해서 밀가루를 바르면서 면을 볶거든요. 근데 그, 거기에 있는 밀가루를 씻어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이 밀가루 풀린 물이 나오잖아요.
밀가루물.
그렇죠?
야, 그러네.
자,
밀가루물.
이제 이렇게 육수가 끓기 시작해요.
네.
그러면 바지락을 먼저 넣을까요?
바지락부터 안 넣어요?
바지락부터 넣어야죠.
바지락.
어.
아.
면부터 넣으세요.
왜 면부터 넣었어요?
면부터 넣습니다. 면부터.
아니, 아니, 그러면, 아,
아니, 바지락 칼국수인데 왜 주인공은 언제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 이게 더 빨리 익는데?
맞아요. 안, 안 우러나잖아요, 그러면.
어.
아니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 면이 끓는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려요.
네.
바지락보다는. 뜨거운 물에 바지락을 넣는 순간 일, 이 분이면 바지락은 벌어지고 거기에 감칠맛이 다 나와서 먹을 수가 있어요.
아.
음. 그럼 이게, 이게 야채도 들어가고 맨 마지막에 들어가는 겁니까?
모, 모든 조개류는 열이 너무 가해지면 굉장히 질겨져요.
그렇죠?
예, 그래서 최대한 늦게
어.
아,
넣으면 좋아요.
늦게 넣을수록 좋다.
그래요?
깔끔하고.
오. 여태 제가 끓인 바지락은 왜 그렇게 질긴가 했는데 너무 먼저 넣고 오래 끓여서 그랬었던
오랫동안 그래.
맞아요, 맞아요.
거예요.
결국은 이제 바지락보다 면을 먼저 넣어서 끓이는 게 꿀팁이네요.
네, 맞아요.
아우, 채소를 또 두 번째 넣네.
네, 채소하고 바지락 같이 들어갑니다.
아, 같이 들어가요?
진짜 청개구리 셰프님 항상 반대로 하셔.
채소 투하하겠습니다. 청양고추만 빼고 다 넣으세요.
음.
끓기 시작하잖아요.
오, 맛있는 냄새.
바지락 넣겠습니다.
와, 냄새.
자, 바지락 들어가고 나서 얼마 정도면 바지락은 익나요?
바지락은 끓기 시작하면 이 분이면 다 익습니다.
다 익어요.
삼 분 내로 칼국수를 만드는 걸 끝내야 돼요.
네.
너무 간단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재료만 준비해 놓으면 한 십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그쵸.
육수만 있으면 십 분도 안 걸려요. 맞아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국간장을 넣겠습니다.
국간장을 넣어요.
국간장 넣고 백후추 넣고.
후추.
자, 소금은 제가 이렇게 두 꼬집을 준비를 했어요.
네.
다 넣습니다. 마지막에 청양고추로 넣겠습니다.
좋아.
오!
자, 이거 진짜 맛있다.
우와. 아, 아, 바지락
오, 글쎄 다
그죠?
벌어졌어요.
불어줬어.
야, 바지락 이쁘다.
어, 빛깔도 예쁘고, 예.
아우, 이쁘다.
이렇게 해서 제철 바지락으로 만든 바지락 칼국수를 완성하였습니다.
예, 그냥 보기만 해도 바다 보약이에요. 아, 진짜 이거 어떡합니까, 이게.
아. 아, 진짜 빠져서 수영하고 싶다.
아.
오!
야, 이거 국물 이거.
육수 맑은 것 봐.
자, 이렇게 해서 천상현 셰프님의 바지락 칼국수가 완성됐습니다.
와우.